예수님도 찬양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은혜 나누시기 전에 옆 사람과 인사할 텐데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하는 사역자가 되지 마시고 은혜로 봉사하는 사역자가 됩시다. 시작! <laughs> 네. 네. 아, 예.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아멘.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당신의 그 충성이 이곳에서 해같이 빛납니다. 시작! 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아멘. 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그 질문에 베드로가 기가 막힌 고백을 하죠. 마가복음 8장 29절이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그 고백을 듣고 베드로를 뭐라 했죠? 게바라, 반석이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엄청난 칭찬이라고 했습니다. 반석이라는 것은 유대민족들에게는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신의 현현이었다. 하나님께서 나타난 장소를 경험했을 때 그때 기름 붓고 이 반석은 바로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게바, 반석은 엄청난 칭찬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가 바로 하나님의 나타난 장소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수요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고백은 베드로의 1단계 고백이라 했습니다. 아주 낮은 고백이라 했죠. 자기에게 위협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도망가는 그런 신자가 바로 1단계의 고백의 사람들이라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 고백 후에 예수님께서 그를 사단이라고 혼냅니다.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고난당하게 될 것이다. 그것도 장로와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에게 고통당하고 죽임당할 것이다. 거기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주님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를 붙들고 항변함에 마태복음에서는 제가 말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주님께는 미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베드로를 보고 예수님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고백은 다 거짓된 고백이었습니다. 나중에 베드로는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철저히 모른 척하고 그런 사람을, 저 예수를 내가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이죠. 거짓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거짓되고 과장된 고백을 보시고 뭐라 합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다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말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을 헬라어로 잘 살펴봤더니 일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만 생각하는 그런 고백은 사단이 하는 생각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세상 속에 있는 그 사람의 눈과 마음을 가지고 이 상황을 대처하는 거 있으니 너는 사단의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아직 사람의 눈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아직은 하나님의 본질을 알지 못하는 그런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가 생각하고 있는 지금 이 생각은 올바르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본질을 정말 알았다면 예수님은 누구에게 당할 만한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말로는 우리 세상을 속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으면서 예수가 그렇게 죽음당하고 고통당한다는 그것을 잘못 오인해서 마치 지킬 사람이 없다는 것을 잘못 오인해서 내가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 앞에 로마 군대가 뭐 그리 큰 적이 되겠습니까? 위협이 되겠습니까? 9장 1절에 그리고 나서 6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의 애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이 애제자는 특별함을 보여줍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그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려갈 때에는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죽었던 딸을 살린 그 달리다굼 사건에서도 다른 제자들은 허락하지 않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러 가시죠. 다른 제자들은 다 놔두고 너네 이제 떡과 빵을 먹었으니 거기 놔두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나와 함께 가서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을 특별히 생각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공유하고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나오는 장면은 특별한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장면도 2절 말씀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나오는 거 보니까 특별한 장면이 맞겠죠. 그죠? 다른 제자들은 보지 못한 것을 우리가 실제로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변형되십니다. 갑자기 옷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세탁기로 빨아도 못 빨 정도로 하얗게 만드시고 그 광채를 보여주십니다. 그 옷을 보고 제자들의 눈에는 광채로 느낄 정도로 그 모습이 영광된 모습으로 변형되었습니다. 이것을 사랑하는 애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 중에 베드로가 이 장면을 보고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짓겠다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초막을 짓는다는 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본 모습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싶다. 주님에 대한 환상을 이 땅에서 완벽하게 기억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것을 사람에게 알려야 되겠다. 주님이 변형된 장소는 여기다. 그리고 주님께서 함께 하신 자가 바로 엘리야와 모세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초막을 짓는 것입니다. 기념비를 짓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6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제자들이 무슨 말을 할지도 모르고 몹시 무서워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은 우리의 죄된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도 부담스러울 정도로 영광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면 감탄이 나오고 두려움이 나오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진짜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면 감탄이 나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맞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경외심입니다. 경외심. 그분의 위엄의 탄성을 자아내고 그분의 존재에 우리가 우리의 무릎을 엎드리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경외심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와 같다. 사도 바울 고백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본체를 지니신 분이다. 그런데 그분이 그 영광을 모두 버리시고 우리 곁에 왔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 줄 아십니까? 그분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되면, 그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인지 알게 되면 우리는 그분을 두렵게 여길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분의 영광이 된 모습을 보고 두려워 말을 못할 정도로 떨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자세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그전에는 베드로가 그런 하나님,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모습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거지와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그들이 입은 누더기를 입고 있을 때 그에 대한 경외심이었고, 그분이 영광스러운 광채의 옷을 입을 때에는 무서워 벌벌 떨었을까요?
예수님 옆에 가난한 사람 거지가 있을 때는 몰랐는데 그 옆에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있으니까 그분이 빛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옷을 갈아입고 하얗게 광채가 나니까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이 된 것입니까? 그전에는 안 그랬어요? 원래 그분은 영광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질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인간들이 그것을 보지 못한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있는 것은 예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죠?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모세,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선지자들과 함께 있는 것이 그분에게 뭐 대단한 일이 되겠습니까? 아무런 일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그분이 오바마와 같이 있다. 그것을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노벨 평화상 받은 사람과 같이 있다. 하지만 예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기문 총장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에서야 예수님을 영광된 모습을 본다는 것이죠. 세상의 눈은 입고 있는 옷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와 함께 있는 것에 관심을 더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에 비교하자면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어느 정도 위치인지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분의 존재가 얼마나 영화스럽고 존귀한 분인지 제가 이 설교단에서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지 옷을 입고 있을 때에도 위대한 분이셨고 흰 옷을 입고 있을 때에도 영광의 모습을 가진 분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의 눈은 이제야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분의 옷이 허름하고 가난해 보일 때는 그분의 존재 가치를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누더기를 입고 있을 때는 그분이 대단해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마구간에 구유에 내려오고 목수의 아들의 옷을 입고 있을 때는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있는 사람만이 그분의 모습을 진정으로 깨닫게 됩니다. 세례요한이 그분을 보고 어떻게 말했습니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엄청난 분이다. 마태복음에서 내가 그분의 신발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다. 엄청난 분이다. 누가복음에서 내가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사람이 바로 나다라고 말합니다. 세례요한이 누구입니까? 그 당시 최고의 선지자 아니었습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모든 사람들이 세례요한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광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런 분을 이제야 본 것입니다. 그분의 옷으로 그분의 옆에 있는 사람들, 즉 외형적인 모습들로 그를 판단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우리의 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분이십니까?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 분입니까? 여러분이 오늘 베드로가 경험한 것처럼 그분을 위해서 초막이라도 짓고 예수님을 만난 장소에서 살 수 있을 정도로 예수님을 위대한 사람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태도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눈이 그렇습니다. 세상의 눈은 그렇습니다. 제가 가끔, 아주 가끔 메이커 집에 옷을 사러 갑니다. <laughs> 살이 빠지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거의 95%가 어떤 사람들이 준 옷입니다. 진짜 줬는데도 좋은 옷을 줬어요. 딱 맞는 옷을 줬습니다. 가끔 옷을 사러 메이커 매장에 들어가면 매장 직원들의 반응이 제각각입니다. 한 번은 바빠서 슬리퍼에 트레이닝복을 입고 아주 추리한 모습으로 메이커 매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매장 직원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괜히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직원들 눈앞에 딱 갑니다. 그러면 그때야 인사하고, 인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번에 이것이 세일합니다. <laughs> 싼 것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세일한 것에 어울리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쁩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해서 나와버리고 그때 생각, 이런 데 올 때는 옷을 좀 깨끗하게 입고 와야 되나? 멋있는 막 정장 입고 와야 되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어떤 분이 비싼 상품권을 주셔가지고 옷을 사러 갈 일이 생겼습니다. 간만에 비싼 옷을 사러 가는데 괜히 장난기가 발동해서 슬리퍼에 추리닝을 입고 갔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래켜줘야지. 또 막 서성했어요. 슬리퍼를 끌면서 아주 정중하게 말했죠. 제가 찾는 옷은 이번에 신상입니다. 가격이 이 정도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세상의 눈이 그렇다. 겉모습보다 그 존재 자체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이 돼야 되는데 허름한 옷을 보면 거기에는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는 게 세상의 눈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사회 지도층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많이 의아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가난한 지역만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누더기만 입고 다니면서 차라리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비싼 에봇을 입고 다니면 훨씬 더 나을 텐데 의아했습니다. 우리의 눈을 다시금 떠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세상적으로 감겨져 있습니다. 존재 자체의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느끼는 자가 되면 모든 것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값지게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의 현란함과 외형적인 것에 쫓아다니다 보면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 존재는 쓰레기로 취급해버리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런 세상적인 가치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 누가 버림받습니까? 바로 자신이 버림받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존귀함 자체도 뺏으려고 합니다. 달면 삼키려고 씹다가 단물이 다 빠지면 세상에 버림받는 것이 바로 세상이 보는 이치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 살다 보면 내 자신 자체가 버림받게 돼 있다는 것이죠. 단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배추가 풍년이죠. 그죠? 고급 배추가 나옵니다. 그런데 시골에 가서 이제 가끔 알바를 하다 보면 좋은 배추인데, 고급 배추인데 배추를 수확하는 것보다 배추값이 더 적게 나오니까 어떻게 하죠? 그대로 밭을 엎어버립니다. 그죠? 그대로 밭을 엎어버립니다. 정말 최고급의 배추인데 차라리 이 배추는 돈보다 못하다고 생각해서 밭을 엎어버려요. 배추가 얼마나 값진 것인데. 오늘 김치 맛봤죠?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 이 풀 한 포기가 없어서 눈물로 배고픔을 해결하지 못한 게 바로 배추인데, 만약에 이 가치를 알았다면 어떤 사람들은 이 배추를 더 많은 돈을 사서 그곳에 보낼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가치, 존재를 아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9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오늘 본 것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13절에 나와 있죠. 엘리야가 왔으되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였느니라. 이때 말하는 엘리야는 세례요한입니다. 그런 세례요한이라는 선지자도 결국 그들에게 고난받고 쓰니까 뱉음 받았다, 함부로 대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지자라고 하더라도 세상의 가치에 반하는 주님의 사람들은 멸시를 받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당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가치 판단을 대입하는 것이죠. 보통 세상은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청대부를 교육하고 있어가지고 가끔 청대부에서 이런 고민을 말합니다. 회식 자리에 갔는데 술을 마셔야 합니까? 상급자가 특별히 술을 따라주는데 마셔야 됩니까? 그런데 이제 상급자가 술을 따라줄 때 먹지 않으면 윗선배가 따로 불러가지고 교육한다 그래요. 이런 곳은 절대 그런 곳이 아니. 감히 사장님이 따라주는 술을 네가 안 먹어? 절대 그러면 안 돼. 거부하는 것은 곧바로 그것은 잘리는 거하고 똑같아. 더 기가 막힌 일을 합니다. 나도 교회 다녀. <laughs> 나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나도 어디 교회 집사야. 다 똑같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으면서 이런 것도 희생 못하느냐? 이겁니다. 다 거짓 메시지입니다.
둥글게 둥글게 살아라고 세상은 타협을 원하는 것이죠. 내 안에 거룩함을 포기하면서까지 온유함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방종입니다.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술도 못 먹느냐? 이런 것으로 가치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는 거짓 메시지라는 것이죠. 결국 위에 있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의 단물을 빼서 쓰게 되면 세상은 뱉음, 쉽게 함부로 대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만들어진 그 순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심히 좋다. 토브, 너무 좋다. 선하다. 존귀하다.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훌륭한 존재이다. 돈으로는 너희를 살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만들어진 그 순간에 말씀하셨습니다. 존재를 보고 아름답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지금 예수님의 그 변형된 옷을 입을 만큼 화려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여러분의 모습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예수님처럼 현재의 모습은 싸구려 옷을 입고 있을지 모르지만 영광의 옷을 걸치고 있어도 옆에 화려한 사람이 있어도 조금도 모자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존귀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본질을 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좋을 때만 좋아하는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행동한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렇게 차려입지 않더라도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본질에 대해서 감탄하며 경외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멋있는 하얀 광채의 옷은 그저 나의 모습만을 뽐내줄 수 있는 그런 외식적인 것입니다. 만약에 1억 원짜리 수표가 있는데 그것을 오물에 묻혀서 버리는 사람이 딱 나왔다고 생각합시다. 그럴 줄 알았어요. 1억은 별로죠. 그죠? 1억은 감도 안 옵니다. 10억, 100억짜리 수표. 이제 똥에 묻혀가지고 팍 버렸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에이, 똥 묻은 거네 라고 할까요? 한 1,000명이 몰려들어서 그 수표를 가지려고 그럴 겁니다. 그죠? 가치가 있으면 외형적인 것이 어떠더라도 그것을 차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눈은 뭔가 걸치고 입어야지 그 본질을 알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구속하셨다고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뭘 입었는가, 뭘 잘했는가, 그 주변에 누구와 함께 있는가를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눈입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에 많은 소중한 사람들이 누더기 옷을 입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존귀한 본질을 가진 내 형제 자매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베드로가 실수했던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고 싶어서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 광채의 옷을 입고 있어서 유명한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여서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되어라. 사도 바울의 말씀이죠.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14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로지 우리가 우리의 본질을 지킬 만한 옷은 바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이다. 그분이 가졌던 그 본질적인 삶, 십자가의 삶을 사는 것이 유일한 영광의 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시고 가장 빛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교회가 빛날 때에도 이 십자가의 가치가 있을 때 빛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시 안에 십자가가 많아져도 교회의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십자가를 보고 사람들이 욕합니다. 아우, 쓸데없이 교회만 많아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못하고 세상적인 영광의 옷을 입으려니까 그러는 것이죠. 교회는 누더기 옷 입은 예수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외적인 것은 좀 초라해 보여도 가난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 안에 능력이 있으면 되는 것이죠. 교회에 와서 사람들이 위로받고 상처 입은 자가 치유받으면 거기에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래야 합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7절 말씀이죠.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누구의 목소리일까요? 성부 하나님의 목소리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인정의 말씀을 하시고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좀 이상하죠? 제가 만약에 우리 딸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랑스러워서 야, 너무 사랑스럽지 않냐? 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디가 사랑스러워? 뚱뚱하기만 하지. 어디가 사랑스러워? 이렇게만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습니다.
초점이 좀 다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사랑스럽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의 본질을 인정하라. 원래 그는 나의 아들이었다. 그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듣고 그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을 입은 자는 내가 인정한 존재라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그의 존재 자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외형적인 모습뿐 아니라 본질적 자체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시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전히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죄인의 옷처럼 누더기를 입고 있지만 그 안에는 이미 왕자의 옷을 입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훌륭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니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그 본질을 인정하면서 서로 따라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사랑을 이미 받은 자들이고 사랑으로 만들어진 존재들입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섭리, 즉 사랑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항상 낙심해 있고 상처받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제자들에게 구름을 덮고 그 안에서 울려 퍼지는 그 음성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너는 내 사랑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그런 자들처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너무 못난 목사가 있으니까 목사로 부름받은 것도 부족한데 이런 말씀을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그죠? 절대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떤 옷을 입어도 어떠한 사람들과 있어도 그러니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제가 그렇습니다. 제가 정말 부족하고 말도 못하고 그렇습니다. 끝내야 되겠네요. <laughs> 가난한 사람과 있어도 좋습니다. 돈 많은 사람과 있어도 좋습니다. 절대 굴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십자가와 부활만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누더기가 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낳았다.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한다. 이 존재는 변함이 없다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세상적인 눈에서 본질을 올바로 인식하는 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칫 잘못하다가 누더기 입은 예수님을 놓칠 뻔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받은 자들로서 그 누더기 옷을 보고 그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놓쳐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영적인 맹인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사랑하는 그 자녀들의 옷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보고 그 가치를 깨닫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가 세상에 가치 없는 자들을 깨워 세워주고 절망적인 세대를 회복시키는 주님의 십자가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르게 하실 것을 신뢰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